총 3개 동입니다. 임대는 현재 놓여져 있는 상황이고요. 들어가면서 바로 보이는 곳이 첫 번째 창고, 그리고 안쪽에 있는 게 두 번째 창고, 오른쪽 편에 있는 이 부분이 세 번째 창고입니다. 마당을 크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닌 것 같고요. 차량의 접근성은 큰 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환경입니다. 물론 입구 쪽에 있는 이 담만 헐면 대형차도 충분히 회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지만, 일단 이 담은 전체적으로 공장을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. 도로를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공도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공장 매매입니다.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창고로 허가가 나와 있고요. 매매 금액은 평당 120만원입니다. 이 공장이 위치해져 있는 곳은 경북 영천시 금호읍 신월리라는 곳입니다. 공장의 총 대지 면적은 700평, 건물의 면적은 362평입니다. 총 3개 동이고요. 현재 창고시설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. 건물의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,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10년 6월 3일입니다. 창고의 최상부 높이는 약 7m, 어깨 높이는 대략적으로 보면 한 5m 정도 되어 보입니다. 주변으로는 공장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현재는 임대 중인 공장입니다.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창고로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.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건물 경계 부분은 좌측 보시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. 이 부분이 들어가는 주 출입문이고요. 자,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 좌측편에 위치해져 있는 창고입니다. 창고는 총 3개 동이고, 첫 번째 좌측편에 보이는 이곳이 첫 번째 창고고요. 안쪽에 있는 창고가 두 번째 창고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창고가 세 번째 창고입니다. 마당을 상당히 넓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창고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앞쪽에 마당, 그리고 안쪽에 마당, 이런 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세입자가 이용하고 있어 가지고 안쪽에는 볼 수가 없네요. 주변 환경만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창고는 여기까지 앞쪽에 전봇대, 자, 이곳까지가 거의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. 앞쪽으로 보면 마당을 일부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라보는 자, 이 도로를 넓게 접하고 있는 공장입니다. 여기는 뭐 민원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장 창고다 보시면 되고요. 현재 창고로 허가가 나와 있어 가지고 제조시설은 하시려고 하면 판넬 두께나 이런 건물의 보강이 좀 필요하고요. 그렇게 하시면 아마 용도 변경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공장을 한 바퀴 둘러봤고요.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. 총 3개 동입니다. 임대는 현재 놓여져 있는 상황이고요. 들어가면서 바로 보이는 곳이 첫 번째 창고, 그리고 안쪽에 있는 게 두 번째 창고, 오른쪽 편에 있는 이 부분이 세 번째 창고입니다. 마당을 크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닌 것 같고요. 차량의 접근성은 큰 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환경입니다. 물론 입구 쪽에 있는 이 담만 헐면 뭐 대형차도 충분히 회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지만, 일단 이 담은 전체적으로 공장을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. 도로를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